지금 여러분 눈앞엔 뜨거운 김이 천천히 피어오르고 뽀얀 국물 표면이 기름꽃이 되어 초롱초롱 빛나고 고기 조각이 미끄러지듯 흔들리는 한 폭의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처음엔 뜨거움이라는 기운이 입 안을 지나가지만 곧장 고소함이 푹신한 쿠션처럼 혀를 감싸 안습니다. 국물이 목을 지나 내려가는 동안 식도가 아닌 심장이 먼저 따뜻해지는 기분. 고기 한 점을 국물에 살짝 적셔 밥 위에 올리고 파 약간을 얹어보세요. 밥알 사이로 국물이 파고드는 순간 겨울 아침 뜨끈한 이불 속 같은 포근함이 입 안에 펼쳐집니다. 밥 한 숟갈, 국물 한 숟갈, 다시 밥, 다시 국물. 숟가락이 그릇과 부딪히는 작은 소리마저 빗소리처럼 정겹습니다.